이번 주는 홍 박사님 내가 과학수사 참 찾아왔어요. 과학수사.
네.
그 중에서도 최면수사.
오, 최면수사요.
예, 최면수사 이거 생각보다 재밌어요. 근데 이상하게 나는 현직에 있으면서 최면수사 해가지고 재미는 못 봤어.
그럼요. 예. 아, 활용하셨던 적은 있으세요?
아, 많죠.
아, 그래요?
많아요.
음.
일선에서 형사들이 많이 써요. 그런데 나는 최면수사 해가지고 큰 재미는 못 봤어요. 이상하게. 근데 최면수사로 효과 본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례를 좀 한 두 꼭지 정도 설명을 하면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아서 사례로 뽑아왔어요.
사례로. 네네. 네.
그래서 첫 번째 최면수사 중에서 유괴 납치 사건인 유괴 납치 사건.
네. 네.
2003년도예요.
네.
2003년 10월 17일 날 06시 10분경에 서울 서초구 방배동에 사는 여고생이 이제 학교 가는 거죠.
네.
쉽게 얘기해서 06시 10분이니까 아침에 일찍 학교를 가는데 괴한 3명한테 납치가 돼가지고 오후 4시까지 10시간 이상 이제 그 잡혀 있으면서 그 유괴범들이 몸값을 요구를 한 사건이에요.
네. 네. 어, 네.
그런데 이놈들이 무슨 마음을 먹었는지 모르지만 요구하다가 그냥 풀어주고 도망가 버렸어요.
아, 돈 안 받고요?
안 받고.
예.
그러니까 등교하는 여고생을 납치해가지고 학생 집에다가 3번에 걸쳐서 5천만 원을 요구했던 그런 사건이에요.
네.
그래서 이제 5천만 원 달라고 그러니까 경찰에서는 시키죠. 일단 좋아. 그럼 만나자. 5천만 원 줄게.
네네. 네.
그리고 접선 장소를 이제 경찰이 몰래 이제 잠복한다든지 이러는 거죠.
네.
그래 몸값을 주기로 하고 갔는데 이놈들이 안 나타났어요.
어, 네.
안 나타났어요. 안 나타났고, 나중에 한참 있다가 어디 어디에 감금했으니까 거기에서 애 데려가라고 그런 거야.
이상하네요, 이 사건.
예, 이놈들 그러니까 중도에 포기한 건데 이놈들이 근데 어디 어디로 가가지고 그 아이 있으니까 데려가시오 하고 했을 때 경찰하고 이 그 가족은 거의 그냥 사망 상태인 걸로 알고 놀랬다는 거예요.
포기한 거네요. 네. 네. 포기. 아, 그렇죠.
가슴이 두근두근하고 그래서 가서 허겁지겁 갔더니 발견 당시에 그 여학생은 눈하고 입이 가려져 있어요.
네.
눈하고 입이 가려져 있고 손발은 묶인 상태에서 이 저 만들고 있는 공사 중에 있는 연립주택 지하 빈 그 공간에 이렇게 있더라는 거예요.
네. 네. 어우, 다행이네요.
살아 있었던 겁니다.
다행이네요. 어.
그래서 그 만세 불렀다고 그러더라고 거기서.
아.
그래서 이제 일단은 여고생 구출했어요. 돈도 안 주었고.
네.
그래도 이놈들 잡아야지.
그럼요. 납치해 갖고 예, 간 건 맞잖아요.
이거는 잡아야지. 그래서 경찰이 범인을 찾기 위해서 수사에 착수를 합니다. 이거.
네.
그래서 일단 그 범인을 가장 잘 아는 거는 여고생이겠죠.
같이 있었으니까요.
그렇죠.
예.
여고생 진술을 청취했어요.
네.
그랬더니 여고생이 기억하는 것만 나오는데 걔들이 이용한 낚아챌 때 그때 이용한 차량이 흰색 카렌스 종류.
네. 네. 아, 차요.
이게 카렌스는 여고생이 알아서가 아니라 흰색이라는 건 나왔지.
네.
그 다음에 차종은 뭐 승합차 종류다 뭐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그 차종 그 사진을 전부 갖다가 보여줘요.
비슷하게 생긴 차요.
비슷하게 생긴 거.
네.
그랬더니 흰색 카렌스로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경찰들은 그때부터 그 주변을 그 시간대에 왔다 갔다 한 카렌스 흰색 차량을 전부 다 수배하고 이제 또 그 거기에서 기지국 전화 건 거 뭐 이런 거를 또 전부 뽑아가지고 이제 수사를 하는 거죠.
네. 네네.
휴대폰 발신자 추적 이런 걸 봤더니 범인들이 <laughs> 아버지한테 전화 거는 거 공중전화예요. 공중전화. 그렇지. 공중전화 쓰지 이 새끼들이 가락동 시장 쪽에서 걸었던 거예요.
그렇겠죠. 네. 아, 그럼 납치가 서초동에서 방배동에서 돼서 가락동으로 갔는 모양이네요.
가락동 시장 쪽으로 간 거예요.
네.
거기서 이제 공중전화를 사용해서 전화를 한 거고 또 세 번에 걸쳐 전화했다고 그랬잖아요.
네. 네.
두 번째 전화한 거는 건국대 앞에서 했어요.
계속 이동하고 다니네요.
공중전화.
네.
그 다음에 세 번째 전화한 거는 안암동 쪽에 있는 공중전화예요.
아.
가락동, 건국대 입구, 안암동 부근의 공중전화.
그리고 안암동. 네.
예, 이제 돈 마지막으로 갖다 놓으라고 한 데가 안암동이에요. 안암동 그 노타리 앞에 은행 앞에 공중전화 있는데 그 공중전화 박스로 5천만 원 갖다 놔라 이랬던 거고 거기 이제 가서 잡으려고 했는데 안 나타났던 거예요.
네. 아, 네네네.
그러니까 이 세 곳이 공통점이 있어요. 전부 다 주변이 상가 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사건 발생 시간대에 통화량이 굉장히 많아갖고 일치하는 전번 찾기 어렵고,
그렇네요. 네. 에이.
그다음에 그 피해자가 눈 가리는 바람에 차종 정확하게 파악 못했던 거라 이제 흰색 카렌스로 특정을 했던 건데, 그래서 이게 답답하니까 형사들이 하도 뭐 안 되니까 사건 발생 7일째 되는 날 최면수사 요청을 했던 거예요.
그나마도 네. 아.
그래서 피해자의 기억을 되살려가지고 범인들의 인상착의, 그 다음에 차 남바, 슬쩍 스쳐봤더라도 차 남바라든지 차종이라든지 이런 거 알 수 있잖아요.
네. 네. 그러니까 눈을 어느 시점에 가렸는지 모르겠지만 가리기 전에는 하여튼 본 게 있을 거잖아요.
납치할 때는 잠깐 본 거 아니에요. 이제 그거를 뽑아내려고 최면수사를 맡긴 거예요.
예. 네.
그 이제 최면수사 전문가가 어떤 조치를 했냐면 감수성이 예민한 여고생의 특성을 고려해서 일단 정신과 치료, 충격부터 완화시킨 다음에
네. 아, 지금 불안정한 심리 상태니까.
막 지금 막 구조해가지고 얼마 되지도 않은데 그 아이를 상대로 최면수사하는 거는 잘 안 돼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일단 정신치료, 상담치료를 해서 안정을 찾은 다음에 그게 선행 조건이고요.
네네. 네.
최면수사하기 전에. 두 번째는 최면 장소를 선정할 때도 자기 있는 곳으로 부르지 않아요.
찾아가요.
네네.
피해자의 집에서 피해자의 방이 가장 본인이 안정감을 느끼는 장소잖아.
안정이니까요. 네.
그 방에서 했어요.
아우, 잘 조치를 하셨네요.
그러니까 이게 최면 아주 전문가죠.
네네.
그래서 이제 했어요. 당일 이제 오후 2시경에 이제 일단 한번 이렇게 면담을 해봤어.
네.
그랬더니 많이 이제 이 격앙되고 흥분된 게 가라앉아 있어요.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죠.
하시죠. 예.
그래서 이제 최면에 대해서 사전에 설명 쫙 합니다. 최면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다.
네.
할 수 있지? 할게요. 그러면 이제 최면 동의서 받아요.
그럼요. 동의를 해야죠.
네, 동의서 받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그거 하고 난 다음에 또 할 거 있어요. 최면 감수성 검사예요. 이거 HIP라고 그러는데 최면 감수성 검사를 합니다.
네.
그거 이제 보면은 뭐 이런 거 있어요. 사람 쳐다보면서 최면 감수성 보려고 안구 운동이 뭐 이 초당 세 번 그거 이제 3점 뭐 그 다음에 최면 유도를 해봤더니 뭐 한 4점 나오더라.
네. 네네.
아, 이거 보통의 최면 감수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해도 된다.
그러니까
근데 이거 안구 운동 뭐 이런 거 이렇게 봐가지고 잘 막 돌아가고 하면 이거 잘 안 되는 거거든요.
그렇죠. 사람에 따라서 이제 최면에 잘 적정 수준으로 잘 순응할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또 있으니까요.
그렇습니다. 아닌 사람은 절대 못해요.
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요.
예, 아무 의미 없어요.
예.
나 최면수사 대상자가 돼가지고 해봤는데 안 돼, 씨.
아, 정말요? <laughs> 교수님 그러셨을 것 같아요.
안 돼. 나는 최면이 안 돼.
안 될 것 같아요.
내 스스로 짜증이 나더라고. 안 되더라고, 그게. 말똥말똥 안 돼, 뭐.
아이고, 웃으면 안 되는데.
그렇게 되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런 사전 조치를 하고 최면 시작을 했어요.
음. 네네.
그래서 이제 최면 내용이 쭉 나와. 자, 그날 일과부터 쭉 하는 거야.
네.
너 하루의 일과 얘기해봐. 저 새벽 5시에 일어났어요.
아, 일찍도 일어났어요. 어.
고등학생이니까.
네.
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요. 그럼 식사는 뭘 했나요? 아침에 볶음밥 먹었어요. 그 다음에 뭐 했죠? 아, 세수했죠.
네.
세수하고. 그리고 이제 6시 10분경에 저 학교 갑니다.
네.
그래, 학교 가는 길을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거야.
네.
자, 학교 가는 길을 한번 봅시다. 학교 가는 길 어땠어요? 날씨가 쌀쌀했어요. 어?
네.
그때 그 이 학교 가는 길 그 분위기가 어땠어요? 아, 날씨가 엄청 쌀쌀했어요. 그래서 막 떨어.
그러면 그때로 돌아간 거예요.
최면이 제대로 된 거야.
예.
자, 이어가요. 그때 뭐 하고 있었어요? 저 MP3 들으면서요. 손에는 중국어 교재를 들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어요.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요.
구체적이에요. 네네. 네.
쭉 나왔어. 06시 10분경에 골목길로 딱 들어가니까 체육복을 입고 있는 아저씨가, 좀 젊은 아저씨가
네.
차 뒤 트렁크를 열어놓고 이렇게 있어요. 차 트렁크를 열어놓고 있더래. 거기 서 있더래.
네.
그 차는 흰색이고요. 그때 본 거야.
네.
흰색이고요. 뒷모습이 둥근 형태예요.
네.
차량 남바는요, 3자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.
중간에 일자가 들어 있었어요.
아이고, 굉장히 예.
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게 최면이에요. 이게. 예, 이게 최면이에요. 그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? 예, 제가 그 차를 보고 있는데요. 한 남자가 갑자기 내 입을 막고요. 흰색 차량 뒷좌석에다 확 밀어놓고요.
그
차 안에 사람들이 또 타고 있더라고요. 어떤 사람이. 그 사람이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나 타자마자 테이프로 입을 막고요.
네. 네.
모포를 폭 뒤집어 씌웠어요, 저를.
예, 네네.
그러면 이제 거기서 또 물어봐요. 모포에 대한 기억, 왜? 냄새 같은 것 때문에 그래요.
어떤 예.
예, 혹시라도 그 안에서 페인트 냄새가 나면 뭐 또, 그래서 모포에 대한 기억은 어땠어요?
관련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예.
하고 물어봤더니, 아, 이건 뭐 특별한 냄새 같은 거는 없고요. 그럼 기분은 어땠어요? 아, 모포 속에 있는 나는 정말 너무 두렵고 무서웠어요. 뭐 이제 이렇게 쭉 이어지다가 그거 계속해서 어떻게 됐어요?
맞죠. 네네.
차가 계속 진행하더니 어디에서 서더니 이제 짙은 감청색 체육복을 입은 남자가 너 집이 어디냐? 너 어느 학교 댕기냐?
네. 네.
아버지 뭐하냐? 이렇게 물어봤어요, 저한테.
오 예. 네.
그래서 자기가 저는 여상에 댕기고요.
네.
여자 상고 여상에 댕기고요.
네네.
아버지는 쉬고 계세요. 아무 일 안 해요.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옆에 있던 남자가 갑자기 야!
네. 네.
잘못 잡아온 거잖아.
누가요?
내가 전에 그 봤던 애는 얘보다 키가 더 크고, 그런데 얘 아니야.
어머, 누굴 타겟팅을 딱 노렸던 학생이랑 착각을 한 모양이네요, 그러니까.
타겟팅 했던 거야, 이놈의 새끼들이. 그런 거야. 그렇게 말을 한 거야.
네.
그러니까 이 지들끼리 막 다퉜어. 엉뚱한 아이 잡아왔다고. 그러고 나더니 한 놈이 오더니 이제 이 학생한테 그러는 거야. 야, 니네 집엔 돈도 없는 것 같은데 너는 다른 곳으로 팔아버려야겠다.
아이고.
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.
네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 그랬더니 제발 살려주세요. 제발 팔지 말아주세요. 막 사정을 했대. 그러면서 우리 집 가난해도 아버지한테 연락하면 아버지가 돈 주실 거예요. 막 이러면서 사정했대.
아 네.
예, 지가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예요.
네네.
그랬더니 한 놈이 휴대폰 줘봐.
그 여고생한테요.
그걸 줬더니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5천만 원 요구했다는 거야.
예예. 아.
그게 첫 번째고 그 이후로는 이제 공중전화로 한 거고.
네. 공중전화로.
그 이후에 이제 모포 뒤집어 씌운 채 여러분들이 맞잖아요. 또 가락동 뭐 건대 앞에 이렇게 돌아다녔잖아요.
네. 맞잖아요. 예예. 네.
돌아다녔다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?
차 번호.
차량 넘버, 차 번호.
예.
이제 그 주차장으로 이제 최면 속에서 그 이동을 시켜 가자 해가지고 그 중에 너 이제 그 이 사건하고 관계없는 너 평소에 가던 주차장으로 한번 가보자.
갔죠. 예.
그러니까 최면 속에서 본인이 저 그냥 지나가다 봤던 큰 사람 차 많은 주차장으로 가.
네.
최면 속에서.
네.
자, 이 중에서 아까 봤던 그 차량하고 비슷한 거 좀 찍어봐.
아, 골라봐.
예, 이제 주차장으로 유인해서 최면을 거는 거야.
네.
차종을 파악하기 위해서.
네네네.
그랬더니 학생이 스텔라 3를 딱 찍었어.
아, 그러니까 그 아까 카렌스는 그냥 얼추 비슷한 걸로 예예.
아닌 거야. 경찰들이 그냥 물어봐고 얼추 비슷한 거고.
대놓은 거 중에서 찍은 거고 스텔라 3였어요.
이 최면으로 했더니 스텔라 3야. 그게 차종의 근거가 됐고, 또 아까 남바 중에 3으로 시작되고 중간에 1이 있었다고 그랬죠.
네네. 1.
그거를 근거로 해서 범인을 검거했습니다.
어휴.
이게 최면수사입니다.
그래서 원래 최면이 뭐 여러 가지 효과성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래도 비교적 일관되게 효과가 있다고 하는 부분이 이런 것들, 디테일한 숫자, 색깔, 모양 이런 것들은 확실히 최면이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.
예. 그러니까요. 예. 예. 거기다가 이 최면을 하다 말고 갑자기 다른 주차장으로 유도해서 차가 많이 있는 데서 몇 번째 있던 무슨 차가 그 차였어요 하는데 그 차종이 나와버리잖아.
고른 거예요. 어. 인정한 거예요.
그러다 이 최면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. 다른 주차장으로도 이 건에서 빠져나와가지고 다른 주차장으로도 갈 수 있구나.
그래서
<laughs> 그래서 결국 차종이 밝혀지고 숫자 두 개가 나오는 바람에 범인을 검거했다.
어휴, 잘 됐네요.
이런 그 최면 수사가 하나 있고요.
네.
하나만 더 사례를 더 들어야 되겠습니다.
네.
이건 살인 사건입니다.
아, 이건 살인 사건이에요?
예, 살인 사건입니다. 이거 유견합치가 아니고요.
네.
이것도 2003년도 사건인데요.
네.
2003년 11월 20일이에요.
네.
23시에서 그 다음날 05시 사이.
새벽에 있었던 일이네요.
예, 서울 마포구 서교동 식당 내실에서 잠자고 있던 그 이 조선족 여성 종업원이 47세예요.
네. 네. 네.
이분이 하의가 벗겨진 상태로 사망돼 있는 거를 다른 종업원이 그 다음날 아침 9시에 발견했어요.
네. 네네네.
발견했는데 그 당시에 보니까 목하고 가슴하고 몸 전체에 23방의 자절창이 있어요.
<gasps>
베이거나 찌른 23번이면 엄청난 거예요.
칼로, 네네. 네.
그래서 보니까 식당 안에 내실 창틀이 떨어져 나갔어요. 아마 그 글로 기어들어온 것 같아요.
아, 네.
범인이. 시정장치는, 출입구 시정장치는 그대로 있는데 내실에 있는 창틀이 떨어지는 걸 봐서는 글로 기어들어온 것 같아요.
아, 글로 들어왔네요. 네.
그 다음에 이 피해자는 차분한 성격이라고 그러고 한 달에 120만 원 정도 받아서 연변에다 꼬박꼬박 송금하는 여성이래요.
아유, 근데 어째서.
응? 하여튼 그 여성이 사망을 했어요.
네.
경찰이 수사에 붙었죠. 탐문 중에 이제 한 7일 정도 지난 다음에 목격자 한 명, 이제 50세 여성분이 나타났어요.
뭐, 그 당시를 목격하신 분이요?
예, 그 목격자 한 분이 딱 나타났어요.
네.
경찰이 열심히 탐문하다 보니까 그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건 시간 발생 시간대가 08시래요.
네.
8시경에 자기가 큰 집에 가서 김장 도와주려고 외출하려고 나오는데 그 식당은 그 사망한 사람이 있는 식당은 주인하고 안면이 있대요.
네. 아, 네네.
그래 거기를 지나가는데 어떤 40대 남자가 식당에서 쓱 나오는 걸 자기가 봤대요.
오, 네.
08시경에 아침에. 그러니까 경찰은 아 이거 범인일 거라고 생각한 거죠. 어떻게 생겼어요?
그렇네요. 네네.
그랬더니 둥근 얼굴, 뚱뚱한 편이고 앞니마까지 머리가 이렇게 내려와 있더라는 거예요.
네. 앞머리가 있다는 거네요.
앞머리가 이렇게 내려와 있더라는 거예요.
예. 네.
그 본인하고 마주쳤는데 뭐 특별한 거는 없었고 그래서 그냥 해장국 집 손님으로 이렇게 그냥 자기는 인식했대요.
손님인가 보다.
그리고 자기가 오후에 돼서야 이거 사람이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신고를 이제 망설였대요.
네.
그 말을 해줄까 말까 하다가 에이 나중에 불려댕기고 그러면 귀찮을 것 같아서 말 안 하고 있는데 형사가 자기를 찾아와서 묻길래 할 수 없이 말하는 거다.
혹시 예예. 아니겠지. 네. 어, 네네.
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 상당히 이분이 본 거는 이 범인의 얼굴을 본 것 같거든요.
그렇네요.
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서는 아 이거 유력한 용의자다.
어휴.
그놈이. 그래서 최면 수사를 통해서 몽타주를 작성해요.
아, 이 목격자분을요. 네.
예. 몽타주 작성하고 이제 목격자의 어떤 그것도 집에 가서 했어요. 목격자도 안정감 주려고 그 사람 집에 가서
음. 네. 또 특히 이분은 불려다니는 거 싫어서 말을 안 했다고 하시니까.
예, 근데 더더군다나 이분이 한쪽 귀가 먹었대요.
아, 네네.
그래서 이 큰 소리로 말을 해야 되는데 형사가 큰 소리를 하면 위협적으로 들릴 수 있어 갖고 또 얼어서 말 못 할까 봐 남편을 또 설득해 갖고 남편을 통해서 남편이 크게 말하는 거는 평소에 서로 그렇게 의사소통이 되니까 남편을 통해서 이제 그 최면을 한 거예요.
네네. 대화를 하던, 네. 네.
원래 이제 최면은 속삭이듯 해야 돼요.
그렇죠. 그때 상태로, 예.
그냥 속삭이듯 아주 편안한 분위기에서 속삭이듯 아주 이완된 어떤 그 분위기를 조성해서 하는 게 맞는데 소리 질러야 되니까 이게 참 <laughs> 애매해서 이제 아마 이 남편을 통해서 하는데 또 남편도 또 소리 지르면서 전달할 거 아니에요.
상태로. 네. 어우.
이게 난관이죠, 최면수사에서.
그렇네요. 네.
그래서 이건 안 되겠더래요. 도저히 최면도 잘 안 되고 소리 꼭.
그렇죠. 예.
그래서 최면 방법을 수정을 했다고 그러네요.
어떻게요?
몸의 반응을 통해서 신뢰감을 먼저 느끼게 하는 게 좋겠더래요. 몸으로 바디랭귀지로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.
네. 네.
그리고 심도 기법으로 이제 최면을 유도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
네.
그래서 가능하면 언어 이 손짓 발짓으로 의사 표시를 하고 그분이 알아듣고 말을 길게 본인이 하게.
네네. 뭐 예를 들면 손을 두 번 톡톡하면 더 말해 주세요.
예.
다음번을 얘기해 주세요. 뭐 이런 식으로.
예, 그렇게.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심도 기법을 사용했다고 그래요.
왜냐면 그래서요라는 말을 하면 막 크게 소리를 내야 되니까 지금 이 반트랜스 상태에 이분은 지금 빠져 있는데 갑자기 집중이 깨지잖아요, 그러면.
안 되니까. 그러니까 뭐 고개 끄덕끄덕 한다거나 톡톡 한다거나 뭐 뭐 이렇게 하는 식으로 이제 그렇게 했나 봐요.
예. 하면, 네.
그랬더니 잠시 후에 드디어 범인이 보이더래요.
오.
그 최면 상태에서.
네.
자, 머리는 차분한 형태.
네.
아까 얘기한 것처럼 얼굴 통통. 아까 진술한 내용하고 똑같아요.
네.
이제 거기까지 딱 나왔어요. 자, 최면 깨웠어요.
네.
그 다음에 최면 깨운 다음에 아까 최면 상태에서 당신이 봤다고 한 남자 기억하느냐?
네.
그랬더니 기억한다고 그러더래요. 깬 상태에서도 담당 형사가 이제 쭉 수사하는 과정에서 용의자들이 막 있을 거 아니야.
네네. 네.
사진들을 전부 수집해갖고 여러 장 갖고 있었지. 보여줘. 그 중에서 제일 비슷한 사람 얼굴을 하나 보여주는 거야.
네네.
최면 상태에서 진술한 내용과 최면이 깬 이후에도 기억을 한다고 그러니까.
그렇죠. 최면은 뭐 완전 무의식까지는 아니니까 기억을 하죠.
그래서 이제 보여줬더니 이 중에 있냐 그랬더니 한 사람을 찍어요.
오, 네.
이 사람이 비슷하기는 한데요. 제가 확신은 못 하겠어요. 그렇게 얘기해요. 이 여자분이.
그냥 그중에 요 사람이 비슷해 보여요라는 거죠.
예, 그런데 확신 못 해요. 그러니까 그 바로 그 옆에 있던 형사가 디지털 카메라에 들어있는 사진을 보여줘요.
네. 오.
디카에 있는 사진을. 그럼 이 사진 말고요.
네.
그럼 이 사람은 맞아요 하고 딱 보여주니까 바로 보더니 이거 맞습니다.
오. 네.
그래서 범인이 그 검거를 했는데 그게 피해자의 지인이에요.
아, 그래서 카메라 안에 사진이 있었나요?
같은 조선족입니다. 예.
아.
그래서 검거했던 최면수사의 사례입니다.
어. 그러니까 이 경우는 그거네요. 최면 상태로 빠져들어서 거기서 기억을 복귀를 해서 봤잖아요, 지금.
맞죠?
그때로 돌아갔으니까. 보고 나서 깨어나서 비슷한 사람을 이 사람이다. 이제 정확하게 딱.
그렇게 해서 그래서 범인을 검거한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.
와.
그래서 오늘은 최면수사, 과학수사, 최면수사 한 두 꼭지 제가 좀 조사해가지고 와서 해드렸고, 아마 이제 조만간 최면수사로 해결했던 살인사건, 대한민국 살인사건을 하려고 제가 미리 제가 지금 바람 잡는 겁니다.
네네. <laughs> 최면수 사건으로요.
최면수사 관련돼 가지고 한 거. 예, 그렇게 하려고 해서 좀 짧지만 이런 사건이 있었다는 거 과학수사 잠깐 했습니다.
네. 네.
수고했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